이제 쥐가 나게 뛰었다는 건 선수들이 정말 진짜 열심히 미친 듯이 뛰었. 화이팅! 화이팅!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 경기 시작 한 시간 전인데 엄청나게 많은 인파가 모여 있습니다. 무슨 이유일까요? 감스트님께서 팬 사인회를 하러 전남드래곤즈 홈 경기장에 방문했습니다. 야, 정말 이렇게 많은 팬들이 모인 건 근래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감스트님의 엄청난 파워 다시 한번 새삼 깨닫습니다. 전남드래곤즈 새로운 마스코트 주주가 나타나자 많은 팬들은 저 안에 감스트가 있는 거 아니냐고 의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감스트님은 저 안에 안 계셨습니다. 차에서 내려서서 팬사인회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의 엄청난 응원과 환호 속에 등장을 합니다. FA컵 십육 강전 전남대 울산 경기 시축하러 온 감스트님의 멋진 시축을 한번 보겠습니다. 멋진 시축을 해주신 우리 감스트님께 감사의 마음 담아서 오징어를 구워서 선물로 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뭡니까, 선생님?
오징어입니다.
오징어입니다. 야, 승재야! 이거 선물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아니, 이거 선물이에요?
천 명밖에 안 돼요. 아니, 우리 아직 천 명이에요, 천 명. 아, 아마만 이렇게 나왔어요. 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스트님이 보여주신 멋진 팬 서비스 저도 좀 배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기는 아쉽게 졌지만 K리그의 봄이 오고 있습니다. 감스트님과 함께 힘차게 외쳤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너무 많이 뛰었는데 아, 너무 아쉽더라고요. 너무 아쉽고. 예, 근데 이제 쥐가 나게 뛰었다는 건 선수들이 정말 진짜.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